하나 팁을 알려드리면 걸레받이 목수가 하지 않습니다. 설비 사장님께서 빼주신 선에다가 싱크대를 설치를 하게 되고요. 미리 만들어 오시거든요. 장을 짜고 상부장, 하부장을 설치를 하고 후드 싱크대 업체에서 해주시는 겁니다. 싱크대에서 들어오는 전기라든지 빼놓으면 알아서 연결해 주시고요. 수납장이라든지 신발장, 여유 공간, 장을 짜주는 역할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베란다에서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장도, 한샘에서 나오는 장도도 있겠지만은 결국에는 브랜드가 있냐 없냐 차이기 때문에 싱크대 업체인데 가구 목공이고 인테리어 목공 이게 구별이 돼 있긴 해요. 가구 목공 하시는 분들은 가구 제작하시고 필름 입혀서 가지고 오면 설치해 주신 가구 목공 목수는 있고 인테리어 목수가 있고 외장 목수, 외장 목수분들은 골조를 담당하시는 분들. 그 다음 공정으로 마루 공사를 하시면 되는데요. 뭐 마루는 두 가지가 있죠. 강마루, 강화마루. 엠디에프 소재에다 필름을 입혀서 클립 시공을 한 형태인데 문제는 시간이 경과가 되면 데코타일과 동일한 현상을 겪게 되거든요. 강마루는 합판에다가 필름 입히기 때문에 요즘에 합판 마루, 강마루로 시공을 많이 하는데요. 단가 차이는 만 원, 이만 원밖에 안 나니까 평수가 늘어나게 되면 단가 차이는 있겠죠. 마루 작업을 싱크대 이후에 마루 작업하시는 분하고 목공하시는 분 다릅니다. 확실하게 구분해 주셔야 되고요. 하나 팁을 알려드리면 마루 시공을 하게 되면 마루 시공을 해주시는 사장님들이 걸레받이 마감, 실리콘 마감까지 해주시니까 목수분들 또 인건비 주지 마시고 아일랜드 식탁에 뭐 기역자로도 하시고요. 일자로 하나 더 빼서 맞게끔 제작해서 옵니다. 분진이 엄청 날려요. 마루를 먼저 하셔야 된다는 게.
저는 강화마루가 더 좋은 줄 알았어요. 강화마루가 충격에 강한 거 아닌가요?
소재 자체는 엠디에프, 나무 톱밥을 뭉쳐서 만든 형태, 물에 닿으면 취약하다고 하고 강도가 떨어진다고 필름을 입혔습니다. 내구성이 약하겠죠. 근데 합판은 나무를 슬라이딩 쳐서 붙여서 만든 형태, 강도면은 합판이 훨씬 더 강하죠. 합판 마루는 본드로 바르고 끝입니다. 강화 마루는 클립이기 때문에 본드를 바르지 않습니다.